이렇게 이제 흑화를 쓰게 되면 애들이 이렇게 뭉칩니다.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전투가 가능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으로 전투를 레벨 30대부터 할 수 있는 빌드입니다. 엄청 강력하고 빠르고 뭐 대지방벽도 챙기면서 튼튼하고 강력 추천 빌드입니다. 자, 이번 시즌에 가장 핫한 드루이드 레벨 30부터 강해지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드루이드를 이번에 처음 하는데 레벨 30부터 굉장히 강력한 위력을 갖고 있는 캐릭터더라고요. 흑화를 쓰게 되면 애들이 이렇게 뭉칩니다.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전투가 가능해지는 거죠. 방금 보셨던 이런 빌드를 여러분들이 만들려면 대부분의 캐릭터는 사냥을 통해 다양한 위상들을 구해야 하는데요. 드루이드 같은 경우에는 시즌 여정을 완료하거나 아니면은 던전을 통해서 이 빌드를 완성시킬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큽니다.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들이 레벨 약 30쯤에 모든 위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얻어야 될 거, 지하 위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즌 여정을 시작하면은 1장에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위상입니다. 맹독 덩쿨을 사용할 때 산사태가 나는 그런 위상인데요. 맹독 덩쿨이라는 스킬은 여기에 있는 이 스킬인데요. 여러분들이 위상이 없이 일반적인 스킬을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중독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런데 이제 위상을 끼게 되면 이렇게 산사태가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더 넣는 거라서 굉장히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얻어야 될 것, 2장에서 또 얻을 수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충격파 위상. 시즌이 열리기 전에는 이게 굉장히 얻기 어려운, 운이 나쁘면은 뭐 70레벨에서 겨우 얻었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코어 위상인데요. 이 충격파 위상이라는 게 일반 충격파는 이렇게 됩니다. 그냥 쿵쾅 치고 이 원에 있는 애들만 데미지를 주게 되는 스킬이죠. 그런데 이제 위상을 끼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굉장히 길게, 그리고 이 원 주변 몹들도 다 데미지를 받죠. 요거를 끼게 되면은 굉장히 빠르고 강력하게 전투가 되는 진짜 완전 드루이드 처부수기 빌드의 코어 위상이라고 봐야죠. 그거를 이제 시즌 2단계 때 그냥 바로 얻을 수 있어요. 다음은 던전을 가셔서 얻어야 되는 위상인데요.
이 하회자르의 자카라 종탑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 던전에 가시면 처부수기가 대지 기술로도 취급이 됩니다 라는 이 위상이 있는데, 처부수기가 대지 기술로도 취급되지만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시전 후 대지 파편이 2초에 걸쳐 데미지까지 추가적으로 주는 위상인데요. 바닥에 보시면 바위들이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죠. 2초 동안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거기다가 말씀드렸던 위상을 다 합치면 이렇게 앞으로 일직선으로 파동이 날아가면서 바닥에도 이렇게 깔리게 되는 완전 처부수기 빌드가 되는 거죠.
능력이 부족해.
굉장히 강력하죠? 여기까지만 해도 강력한데 여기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던 거는 대부분의 위상들이 일회용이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위상은 힘의 전서기 때문에 언제든지 낄 수 있다는 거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상위의 위상이 생기면은 그거를 추출해서 다시 다른 아이템에 낀다던가 옵션 좋은 노랑템이 있다면은 힘의 전서로 이용할 수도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좀 전에 설명드리려고 했던 건데, 이 처부수기가 대지 기술로도 취급된다 라는 게 엄청나요. 보시면 이제 처부수기가 핵심, 변신, 대지, 곰인간, 자연마법 이렇게 카테고리를 갖고 있죠. 위상을 빼면 지금 보시면 핵심, 변신과 곰인간 이 세 개의 카테고리밖에 없는데, 이 위상을 추가하게 되면 처부수기에다가 더 추가적으로 대지 기술로 주는 피해 증가하는 뭐 패시브라든가 대지 기술이 극대화하면은 보강된다. 보강 상태가 되면은 뭐 데미지 증가, 자연마법 또 데미지 증가 패시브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더 많은 딜 증가 패시브를 우겨넣을 수가 있는 거죠. 대지가 빠지면은 아무래도 패시브가 굉장히 많이 빠지기 때문에 대지 자체로도 엄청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이 레벨 25가 되면 이제 드루이드 직업 퀘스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 직업 퀘스트를 하게 되고 이제 그걸 완료하게 되면 영혼 은총이 생깁니다. 그럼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공격이 극대화로 적중하게 되면은 20% 확률로 동료 기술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된다 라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뭐냐면은 맹독 덩쿨인데요. 크리티컬 터지면은 20% 확률로 초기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투 때 여러 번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심지어 이 맹독 덩굴 같은 경우에는 이 영역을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광역적으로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면서 그만큼 빠른 파밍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완성된 빌드가 아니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폭풍전야, 자연마법이 10% 확률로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을 2초 감소합니다. 자연마법 기술이 최대 10% 확률이라는 거는 처부수기가 들어갑니다. 아까 대지 위상 덕분에 자연마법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처부수기만 써도 계속 궁극기 쿨이 2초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석화를 들었어요. 물론 이제 이 회색곰의 경로라는 스킬을 쓸 건데요. 이게 이제 요번에 너프를 먹었죠. 원래 이제 이걸 쓰는 동안 저지불가라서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었던 스킬이었는데 지금 너프돼서 6초 동안 이제 저지불가 상태가 되죠. 그래서 조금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저는 빠른 사냥을 위해서 석화를 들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뭐 회색곰의 분노를 넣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투하게 되면 이렇게 심장이 나오게 될 텐데요. 보시면은 맨 아래 궁극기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원거리 있는 적을 자신에게 끌어옵니다 라고 보이죠? 요거까지 이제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이제 석화를 쓰게 되면 애들이 이렇게 뭉칩니다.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전투가 가능해지는 거죠. 추가적으로 이 석화에 영향받는 적을 처치하면은 영역을 25 얻는 패시브가 있죠. 요거까지 찍어주게 되면은 몹이 많을 때 이렇게 써주면은 이제 처부수기를 연이어서 계속 쓰면서 빠르게 잡을 수도 있는 빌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제가 말씀드린 이 빌드를 완성하게 되면 전투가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석화 쿨을 보시면 돼요. 자, 석화 쿨이 팍팍 줄죠 지금. 그러면서 바로 이제 맹독농 쿨까지 써주고요. 어때요? 개쩔죠? 이게 무려 레벨 30 주변에서 만들 수 있는 빌드예요. 자, 맹독농 쿨 또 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으로 전투를 레벨 30대부터 할 수 있는 빌드입니다. 엄청 강력하고 빠르고 뭐 대지방벽도 챙기면서 튼튼하고 강력 추천 빌드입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유 없으시고.